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슈를 술술 풀어드리는 송국건의 혼술, 구월 십구일 일요일에 보내드리는 대들보 대선판 들여다보기 시간입니다. 자, 국민의힘 어, 경선 주자들 일제히 추석 연휴 동안 어, 귀향하시는 분들을 이 표심을 얻기 위해서 서울역에도 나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죠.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국민의힘 주자들이 반드시 이 필수 코스로 들르는 곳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경북 구미시에 있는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죠. 생가. 그곳에 오늘도 유승민 후보가 다녀왔고 또 윤석열 후보가 금요일에 방문을 했습니다. 홍준표 구월 십이일, 최재형 팔월 칠일 이렇게 속속 필수 방문 코스가 된 이 박정희 전 대통령 구미 생가입니다. 자, 왜 이렇게 박정희 전 대통령 구미 생가를 방문하느냐? 물론 그 전에 대선 때도 다 보수정당의 후보들은 또 총선 때도 어, 일제히 뭐 방문을 해서 왜 그러냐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산업화 시대 보수의 상징적인 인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방문을 하는데 어, 지난 이천십칠 년 조기 대선 때는 좀 뜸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 딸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당하고 나서 선거가 실시가 됐기 때문에 그때는 뜸했는데 이번에는 다시 보수정당 후보들이 일제히 필수 방문 코스로 찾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박정희 전 대통령이 산업화 시대 보수의 상징적인 인물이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시, 어, 현실적으로 이 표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박정희 전 대통령은 여전히 대구 경북에서 많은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있죠. 어, 딸인 박근혜 전 대통령도 어느 정도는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 국민의힘 경선 룰을 보면은 일 차 때는, 일 차는 끝났죠. 팔 강을 뽑는 일 차 때는 여론조사가 일반 국민 여론조사가 팔십 퍼센트 들어가고 책임당원 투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됐는데 책임당원 투표가 아니었습니다. 여론조사였습니다. 이천 명을 뽑아서 삼십만 명 정도 되는 책임당원 중에서 이십 명을, 그 이천 명을 뽑아서 여론조사를 한 거죠. 근데 이 차 때는 이 책임당원 비율이 삼십 퍼센트 늘어나고 마지막 그 본경선에서는 오십 퍼센트 늘어났는데 그때는 삼십만 명 정도가 전부 다 투표를 합니다. 그러니 상당히 중요하죠. 아, 그런데 이 책임당원이 한 삼십만 명 안팎 정도 되는데 이 그 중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십만 명 정도가 대구 경북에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의 책임당원들은 투표율도 상당히 높죠.
거기다가 이 대구 경북에 주소지를 둔 책임당원이 삼십 퍼센트인데 서울, 인천, 경기 이 수도권에 진출해 있는 출향 인사들, 대구 경북의 고향인 출향 인사들 중에서 상당수가 책임당원으로 등록이 돼 있다는 추론이 많습니다. 뭐 그 딱 정확한 계산은 안 나오지만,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저렇게 대구 경북과 연고가 있는 책임당원이 전체의 한 절반 정도에 이를 것이다. 그래서 이 티케이, 티케이 정서에 호소하기 위해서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의 구미 생가를 잇따라 찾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 자, 그런데 최근에 박정희 전 대통령 생가를 찾은 후보들은 모두 가서 봉변을 당했, 봉변을 당했습니다. 자, 유승민, 뭐 대구 경북에서 일종의 배신자 프레임에 걸려있죠. 어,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을 했기 때문에. 자, 유승민 후보는 오늘 갔는데 구미 생가에 도착하자마자 거기에 조원진 우리 공화당 대표 일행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막으려고, 들어간 것을 막으려고. 자, 그래서 이 박근혜 지지자 조원진 그 대표를 비롯해서 우리 공화당 당원 수백 명이 막아서서 한 시간 동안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가, 어, 조원진 대표가 먼저 참배를 마치고 나서 나오는 그 사이에 잠깐 들어갔는데 그때 또 발길질을 당하는, 어, 그런 이 욕설을 또, 또 막 하고 막 그런 상황이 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그 후보도 금요일에 갔을 때, 어, 비슷한 그런 상황이 벌어졌죠. 어, 욕설이 튀어나오고 또 막 비난, 맹비난을 하면서 또 조원진 대표가 직접 앞을 막아서는 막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홍준표, 어, 최재형 이렇게 쭉 갔다 다녀왔는데, 자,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그 이 차 경선에 출마해서 뛰고 있는 후보가 여덟 명이죠. 여덟 명인데 제가 분석을 해보니 여덟 명 중에서 여섯 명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악연이 있습니다. 악연. 심지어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어, 법무부 장관 또 국무총리를 하고 탄핵 이후에는 대통령 권한 대행을 했던 황교안 후보까지도 박근혜 전 대통령과 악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연이 없는 사람을 먼저 두 사람을 소개해드리면은, 악연이 없는 사람은 이 안상수 후보 그리고 최재형 후보입니다. 안상수 후보는 그때 지금 국민의힘 계열 국회의원이었지만 뚜렷하게 탄핵을 찬성하거나 반대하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어, 단지 이 방송에 나와서 이런 정도 이야기는 했죠. 세월호 일곱 시간은 탄핵 사유가 안 된다.
그리고 이 국회에서 탄핵을 하기 전에 차라리 박근혜 대통령이 하야를 했으면 좋겠다, 이 정도 의견을 피력을 했고, 어, 일전에 송국건의 혼술에 와서 안상수 후보가 한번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나중에 이 박근혜 전 대통령, 당시 대통령을 둘러싼 가짜뉴스 서른 개를 정리를 해서 경찰에 그 고발을 하고 뭐 그런 일은 있었죠. 그렇더라도 어쨌든 탄핵에 책임이 있다 없다 말할 수 있을 정도의 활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은 최재형 후보죠. 최재형 후보는 당시 정치권에 있지 않고 어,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로 있다가 사법연수원 원장으로 갔기 때문에 정치와는 전혀 무관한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재형 원장은, 원장, 전 원장은 처음에 이 정치권에 들어섰을 때 윤석열과 본인의, 본인을 차별화하는, 어, 차별화하는 그 동력으로 본인이 어떤 그 보수정권 수사를 하지 않았다는 그런 것을 내세우기도 했었죠. 자, 이렇게 두 사람은 이 악연이, 악연이 별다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악연이 없지만 나머지 여섯 사람 전부 악연이 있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윤석열 후보는 보수정권 수사를 했죠. 보수정권 수사를 하면서 두 갈래로 진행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으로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는 그런 어, 어떤 법리적인 이런 근거를 그 제시를 한 결과가 됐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권 들어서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있을 때는 또 어, 전임 정권 사람들, 이명박 박근혜 정권 사람들을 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악연이 상당히 많죠. 윤석열의 악연이 상당히 많은 입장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그리고 어, 유승민, 어, 아시다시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배신자 프레임에 걸려 있습니다. 처음에는 유승, 그 유승민 의원이 처음에 정치를 할 때는 원조 친박 이렇게 불렸고, 이 대구 동월의 보궐선거를 통해서 다시 정치권에 정식으로 진입할 때, 그전에는 비례대표였고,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폭적인 지원을 해서 당선이 됐죠. 그리고 박근혜의 비서실장까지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아, 등을 돌리기 시작했또, 어, 시작을 했습니다. 이 유승민이 정치 없는 복지는 허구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배신의 정치 이야기를 하는 상황까지 갔다가 이 탄핵 국면에서 유승민이 탄핵에 앞장을 서죠. 앞장을 서서 결국은 당을 깨고, 심지어 당을 깨고 나가서 바른정당을 창당을 해서 탄핵을 통과시키는, 국회에서 통과시키는 그런 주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 그 국민의힘 경선에 나와 있는 다른 후보 하태경, 원희룡 이 두 사람도 유승민의 동조를 해서 탈당을 하고 그 바른정당에 동참을 했다가 다시 돌아온. 자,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유승민, 하태경, 원희룡은 탄핵에 정치적으로 탄핵에 찬성을 한 사람이고, 또 윤석열은 수사를 해서 탄핵에 일조를 한 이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홍준표, 자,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일단 그 당시에 이 탄핵, 국회의원이 아니었습니다. 탄핵 당시에 경남도지사였죠. 경남도지사여서 정치권에서는 한 발짝 좀 뒤로 물러가 있는데 그래도 탄핵 국면에서 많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대선에 출마했을 때도 탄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좀 홍준표 후보는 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오락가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 그때 당시에 처음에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국회에서 탄핵을 의결한 것은 정치 대란이다. 반대 진영에서 정권을 빼앗기 위해서 탄핵을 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 좀 탄핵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는데, 본인이 이 이천십칠 년 대선의, 대선에 출마하기 전에 유력 후보로 떠올랐을 때 그때부터는 이 박근혜와 완전히 차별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탄핵 직후여서 이 박, 그, 그 탄핵 그게 올라타면 안 되기 때문에 박근혜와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어, 상당히 비판적인 입장으로 돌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까지 했죠. 토론회에서 박근혜 춘향이인줄 알고 뽑았더니 향단이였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탄핵을 당해도 싸다. 우파 대표로 뽑아서 대통령 만들어 놓은, 놓았는데 허접한 여자, 최순실을 이야기하는 거죠. 허수, 허접한 여자하고 국정을 운영을 했, 했던 것이더라. 이렇게 상당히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본인의 개인적인 감정도 막 이야기합니다. 나는 박근혜 정부 사 년간 철저하게 당했다. 이가 갈리는 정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홍준표는 원래 그 전에 어, 이천칠 년 이명박 박근혜 경선을 할 때 본인도 경선에 나갔는데 이명박과 상당히 그 가까운 사이죠. 홍준표는 나중에 친이계로 이렇게 분류가 될 정도로 이명박 전 대통령과 가까운 사이고, 그래서 박근혜 정부 시절에 본인이 핍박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 성완종 리스트 사건이 있었죠. 성완종 전 의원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누구에게 얼마 줬고 이 메모를 남겼는데 그 안에 홍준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홍준표가 그것 때문에 수사를 받고 하다가 결국은 무죄를 받았지만 본인이 이 박근혜 정부와 관계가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이 헌재의 탄핵 결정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헌재에서 탄핵을 결정을 하니 홍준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검사 출신이고 법률가죠. 세월이 지나면은 헌재가 아주 부끄러울 거다. 이렇게 헌재 결정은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만 여기에 덧붙이는 말이 이것은 정치 재판이지만 승복을 안 할 방법은 없다. 승복해야 된다. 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리고 어, 가장 지금 친박 쪽에서 어, 조원진 대표도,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표도 그런 이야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홍준표를 공격을 합니다. 가장 친박계 쪽에서 홍준표에게 악감정을 갖고 있는 건 뭐냐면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홍준표는 자유한국당 대표였죠. 대표였는데 그때 음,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이런 것을 앞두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제명을 해버립니다. 자유한국당에서 출당을 시키는 것이죠. 여러 가지 사회 분위기상 어, 그 박근혜를 같이 안고 갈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박근혜 멍에서 벗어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제명을 해버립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을. 원래 그때까지는 당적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그 시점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일 심 재판을 앞둔 시점이어서 여론에도 영향을 미치게 됐다. 이것이 친박의 생각이죠. 그래서 하필이면은 박근혜 친박계에서는 상당히 억울한 재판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 심 재판 판결을 앞두고 홍준표가 박근혜를 정치적으로 제명을 시키면서 우리는 박근혜 멍에서 벗어나겠다, 보수는 벗어나겠다 이렇게 해버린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어, 조원진 어, 우리 공화당 대표도 에스엔에스에서 계속 글을 올려서 이 홍준표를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그렇다면 황교안, 황교안이 왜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악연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많습니다. 황교안을 법무부 장관 시킨 사람도 박근혜고, 국무총리로 발탁한 사람도 박근혜고, 또 이 어쨌든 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회에서 탄핵이 의결되고 나서 헌재에서 그 제명되고 이 과정에서 대통령 권한 대행을 황교안이 했죠. 그런데 왜 황교안이 박근혜와 악연이냐? 자, 결과적으로 제가 악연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이 어떻게 보면은 친박 쪽에서 황교안을 우리 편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황교안 그 후보 입장에서 지금 박근혜 향수가 남아있는 유권자들에게 접촉하기가 쉽지 않다는 그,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악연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이, 그때 이 황교안 그 후보가 당 대표 선거에 처음에 정치, 뭐, 정치 하니 아니하니 하다가 당 대표 선거에 나왔죠. 나왔을 때 박근혜 전 대통령을 계속 유일하게 접견을 하던 유영하 변호사가, 유영하 변호사가 방송에서 나와서 일종의 폭로 같은 것을 했죠. 뭐냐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렇게까지 국무총리까지 시켜줬는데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하면서 박근혜가 구속된 후에 제대로 한 번도 살피지도 않았다. 박근혜 수임번호가 그렇게 막 그 언론에도 보도되고 했는데 어느 인터뷰에서 수임번호도 모르더라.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허리가 아파서 침대를 넣어달라고 했는데 그것도 안 넣어줬다. 그리고 심지어 어, 황교안이 면회를 박근혜 전 대통령 면회를 신청을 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거부를 해버렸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그때 어, 친박 쪽에서 또 황교안 후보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런 감정을 가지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또 황교안도 결정적인 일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당대표에 출마해서 어, 방송 토론회에 나가서 그때 사회자가 이런, 그런 질문을 했죠. 박근혜 탄핵은 정당하다고 생각하느냐? O, X. 자, O를 할 것인가, X를 할 것인가. 그때 당시에 국무총리였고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한 황교안이 O를 할 것이냐, X를 할 것이냐 전부 주목을 했는데 황교안은 세모다, 세모 이렇게 어정쩡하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황교안이 황세모 이렇게까지 불리는 일이 있었죠. 자, 그래서 어, 결국은 이 전부 다 한 여덟 명 주, 중에서 유력 후보 여섯 명이 전부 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악연이 있는 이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 박정희 그 구미 생가를 막 잇따라 찾아가는 것이겠죠. 좀 이 본인들의 호소를 하기 위해서 나는 그래도 어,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한다. 그 유승민 의원도 오늘 그렇게 봉변을 당하고 나서 본인은 어, 케이디아이에 있을 때부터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악연을 어느 정도 좀 떨쳐내 보기 위해서 이 생가를 계속 찾아가는, 자, 그런 상황인데, 어, 특히 어제 제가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상당히 선택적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어제 그, 그 전에 그 티비 토론에서 윤석열 후보를 막 공격을 하면서 하나는 이 진보층의 표심을 겨냥해서 역선택 이런 차원에서 조국 수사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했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보수층을 겨냥해서 어제 제가 두 가지로 접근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수 괴멸 장본인이다, 윤석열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때 박근혜 탄핵의 근거를 제시했던 박영수 특검 시절의 윤석열 수사에 대해서는 그렇게 강하게 비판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본인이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탄핵 당해도 싸다 이런 이야기까지 다 했는데 그 말을 뒤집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리고 또 자칫 이 문제에 접근하는 하면은 그러면은 그 윤석열 당, 당신이 왜 탄핵 당, 당할 정도로 이 수사를 했느냐 이렇게 막 그 물고 늘어지면은 그러면은 너는 탄핵에 찬성한, 그 반대한 것, 하는 것이냐, 뭐 이렇게 또 논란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 홍준표는 이 부분은 빼고, 다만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있을 때 본인이 그때 야당 대표인데 그때 보수 정권 사람들을 천 명을 소환을 하고 이백 명을 기소를 하고 다섯 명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잔인한 수사를 했다. 이렇게 윤석열에게 공격 포인트를 자, 맞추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음, 앞으로 경선 국면 내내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본인과 본인의 의사와는 전혀 무관하게 이 소환이 되는, 국민의힘 경선판에 소환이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작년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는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좀 뭉쳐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을 해달라 이런 메시지를 유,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냈었죠. 자, 그런데 이번 경선에서는 아마 그럴, 그런 메시지 또는 나중에 대선 본선에 가서도 그런 메시지를 나올, 그런 메시지가 나올 가능성은 뭐 거의 희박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어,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 경선판에 다시 소환이 됐는데, 어, 이번 추석 명절에도 박근혜 전, 전 대통령은 홀로 지금 서울구치소에 장기간 수감돼 있습니다. 송국건의 대들보였습니다.